이렇게 ATM에 가셔서 내 계좌에서 내 돈을 빼가겠다는데 수수료를 떼가면 정말 기분 더럽죠. 저도 세상에서 제일 아까운 돈 중에 하나가 이 인출 수수료인데요. 그럼 만약에 내 계좌에 내 돈을 더 넣겠다는데 수수료를 떼간다면 어떨까요? 이건 뭐 기분 더러운 정도가 아니라 완전 강도한테 돈 뺏기는 기분이겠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대부분의 변액 계좌들이 이런 강도짓을 하고 있습니다. 칼만 안 들었죠. 완전 강도예요. 바로 추가납입 수수료 때문에 제가 이런 말씀 드리는 건데요. 펀드 계좌에 내가 매월 약정한 금액보다 더 많은 금액을 넣는 것을 추가납입이라고 합니다. 뭐 보너스를 받거나 목돈이 갑자기 생겼을 경우에 딱히 뭐 쓸 곳이 없다면 기존에 가지고 있던 변액 계좌에 추가로 넣어두시는 거죠. 이렇게 활용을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고요. 혹은 변액 계좌 자체의 사업비를 줄이기 위해서 추가 납입을 활용하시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렇게 추가 납입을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좋은 제도를 활용을 해보려고 하니까 추가 납입을 통해서 내 계좌에 내가 내 돈을 더 넣겠다는데 수수료를 내라는 겁니다. 뭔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실제로 외국계 회사 두 곳을 제외한 모든 보험회사가 여러분들이 추가 납입을 하실 때 중도 인출 수수료를 떼가고 있습니다. 이 표를 보시면 적게는 0.5%에서 많게는 3%까지 추가로 납입하는 금액에 대해서 수수료를 떼가고 있죠. 아무리 금융회사들이 수수료 장사로 먹고 산다고 하지만 추가 납입에까지 수수료를 떼간다는 건 고객 입장에서는 참 기분 더러울 수밖에 없는 겁니다. 조금 전 표에서 보신 것처럼 정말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외국계 회사 몇 곳만 추가 납입 수수료를 면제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추가 납입 수수료가 빵원이면 고객 입장에서는 엄청난 혜택을 갖게 됩니다. 추가로 내는 금액에 대해서는 수수료가 전혀 없이 100% 다 내 펀드 계좌에 투입이 되기 때문에 기존에 내 계좌에 들어있던 금액과 같이 복리로 굴러간다면 빠르게 원금도 회복하고 이자도 더 많이 받을 수 있게 되는 거죠. 안 그래도 주계약에 대해서 평소에 사업비 많이 떼가면서 추가 납입 금액에까지 수수료를 떼가는 이런 극악무도한 짓을 하는 게 현실입니다. 특히 대한민국 탑3라는 회사들이 수수료 떼가는 것도 탑이네요. 내 계좌에 내 돈 넣을 때 수수료 떼가는 계좌 말고 적어도 추가 납입 수수료는 0인 계좌를 꼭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아, 진짜 나쁜 새끼들.